음, 최근에 제가 블록체인 영상 플랫폼 체인플릭스나 터키코인, 비트라니움이나 전자복권코인, 페이캄처럼 앞으로 현금화 가능성이 높은 무료 채굴들을 추천해 드렸는데 어, 이런 거 선점해서 하나 터지면 대박이죠. 물론 터지기 전에 얼마나 많이 채굴해 두느냐가 중요하겠지만 무료잖아요. 시작해야죠. 아무튼 오늘은 이전 것들과는 좀 다르게 바로 현금화할 수 있는 좁쌀코인을 가져왔어요. 얼추 대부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도 이건 처음 두 시간 정도만 해도 십만 원 정도를 챙길 수 있는 코인이거든요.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처음에 무료 충전소 들어가면 리스트가 굉장히 많아요. 뭐 이거를 다 해줘요. 하다 보면 삼십 초 컷이에요. 보면 거의 다 그건데, 그 유튜브 구독 좋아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팔로우 좋아요. 근데 이 삼십 초 컷짜리가 한 번당 거의 천 원이에요. 다른 비슷한 어플들은 단가가 오십 원이거든요. 근데 이 어플은 삼십 초 컷짜리가 거의 천 원. 괜찮죠? 오전에 한 시간, 오후에 한 시간 이렇게 해서 거의 십만 원 정도를 바꿔서 고팍스 거래소로 팔았어요. 이렇게 현금화까지 완료했고요. 이런 돈 뿌리는 이벤트 항목들이 자꾸 바뀌면서 업데이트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뭐 꼴랑 두 시간 하고 때려칠 어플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해요. 항목이 계속 바뀌니까 뭐 두 시간 동안 십만 원 채우시고 고팍스 거래소로 옮기셔서 팔아도 돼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머니트리를 검색하고 설치, 그리고 확인, 그리고 우측 상단에 메뉴를 클릭해 주시고 좌측 하단에 내 지갑, 그리고 인증하기, 그리고 차례대로 추천 코드에 RFNC 구공칠공, 그리고 네이버 메일과 주소를 적어주고 시작하기 누르면 지갑이 생성돼요. 그리고 무료 충전소, 무료 충전 탭에서 이런 거 빠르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고팍스에 모아서 팔면 됩니다. 머니트리에서 송금하고 고팍스 거래소 지갑 주소로 받으면 돼요. 우선 고팍스 거래소에 가입을 해볼까요? 영상 설명란이나 영상 댓글란에 있는 프리미엄 파트너 링크를 클릭하셔서 빨간 네모 박스만 따라와 주시면 돼요. 첫 번째, 댓글란에 프리미엄 파트너 링크를 클릭하셔서, 두 번째, 이메일이랑 비밀번호 설정하시고 동의, 적은 이메일로 가서 이메일 인증 버튼 눌러주시고 고팍스로 가기 클릭, 로그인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위쪽 계정관리 탭에서 차례대로 이제 본인 확인, 핀번호 설정, 입출금 계좌 설정해 주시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고팍스 거래소에 가입하면 또 축하금 오천 원이 들어와요. 그리고 계속해서 다시 머니트리로 돌아와서 우측 상단에 메뉴 클릭, 그리고 좌측 하단에 내 지갑을 클릭하시고 나의 머니트리 캐시 부분을 왼쪽으로 밀어보시면 거래소 송금 탭이 뜹니다. 이 송금 탭에 이 거래소, 이 지갑 주소를 넣으시면 됩니다. 고팍스에서 입출금 탭에 좁쌀 검색, 입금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자신의 지갑 주소가 나오는 거예요. 거래소의 지갑 주소. 이렇게 현금화해 주시면 되고요. 두 시간 정도에 약 십만 원 괜찮은 거죠. 자, 원래 고팍스는 거의 대부분의 코인러들이 가입을 했을 거예요. 뭐 이렇게 무료로 뿌리는 좁쌀 코인도 있고 베리코인도 있어서, 그래도 이번 머니트리 이벤트는 십만 원 이상 챙길 수 있는 이벤트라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아래 고정 댓글에 블로그 링크 달아놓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